먹고.
어디로 가야 돼? 차 타고 어디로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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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 서클 끝자락이랑 잘 안 걸리거든요.
이야, 짬밥 나옵니다. 짬밥.
이제 꺾어서 뭐 사게요?
아, 여기 오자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돌아야죠.
아, 아니에요.
아야야야야, 이거 타, 타, 타. <laughs> 아야.
아, 그쪽에 그쪽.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저.
아니, 아니요. 재미있었어요. 네, 유머를 주기, 재미입니다. 이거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아니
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집이라서 잘 몰라요.
아니요, 아시는데 일부러 이제 좀 약간 이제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니, 아니, 빠꾸 치세요. 빠꾸 다시 일로. 아직 가면 안 돼.
빠꾸 빠꾸 빠꾸.
서클이랑 같이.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자, 역시 대철호님 정말 재밌는 분이시죠? 이런 걸로 웃음을 주시네요.
장갑판 줄게. 일로 와요. 장갑판.
됐다, 됐다, 됐다. 빨리 우리 이동하죠. 빨리 도망갑시다.
<laughs> 이거 그만 써요 우리 이제.
우리 저거 그만 싸워. 나 정신없어. <laughs> 윤님, 우리 어디 가요?
이거 먹죠.
또 싸워야 돼요?
또 싸우죠.
<laughs> 또 싸워, 또 싸워.
그만 싸우고 싶어요 지금.
또 그만 싸우고 싶어요.
하나도 없네.
아이고, 럭스님 손가락 부러지시겠네, 부러지시겠어. <laughs> 적.
언덕으로 이거는 그거. 아, 그러지.
건물 위에, 건물 위에, 건물 위에. 와, 3명이다.
무섭다,
아하.
살리지 않았나, 근데?
살렸어, 살렸어. <laughs> 대철호님 딴 데로 가요. 바퀴벌레 메타다, 씨. 바퀴벌레 메타.
아니 이거 엄청 빈곤한데 이거 뭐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거?
이거 어때요? 왕관 먹고 차.
꼰총 들고 저기 개활지 넘어가야 돼. <laughs>
이거 가능한 건가? 이거 먹고 어디로 가야 돼?
아군이
차 타고 어디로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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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냥 원하는 대로 가요, 원하는 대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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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저 원하는 애들 넘고 들어오겠어. 이렇게 생각하신 거죠? 이야, 짬밥 나옵니다, 짬밥.
이제 꺾어서 뭐 사게요?
아, 여기 오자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돌아야죠.
아, 아니에요.
아야야야야, 이거 타, 타, 타. <laughs> 아야.
아, 그쪽에 그쪽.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저.
아니, 아니요. 우리가 재미있었어요. 네, 유머를 주기, 재미입니다. 이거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아,
네, 재밌었습니다.
아니
재밌었습니다.
집이라서 잘 몰라요.
<laughs> 재미는 아니요, 아시는데 일부러 이제 좀 약간 이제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니, 빠꾸 치세요. 빠꾸 다시 일로. 아직 가면 안 돼.
빠꾸 빠꾸 빠꾸.
서클이랑 같이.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자, 역시 대철호님, 야, 정말 정말 재밌는 분이시죠? 이런 걸로 웃음을 주시네요.
네, 나무 사이에 차 대고 있으세요. 나무 숲을 사이에 안으로 들어가세요.
예, 길리 슈트 튜닝이죠? 여러분들 <laughs> 길리 슈트 튜닝입니다. 이게 대박이다 진짜. 와, 이렇게 산다고?
이제 무장으로 뛰어오십시오.
무장이 어디 있지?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해서. 야, 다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앞에 차.
자,
무장 차.
야, 뭐 나만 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적들도 가는데요.
무장 먹을 수 있나?
야, 잠깐만 있어봐.
무장 필요할.
알았어, 간다. 마지막 요청은 무시해.
몰라. 빨리 먹어 일단.
상점 가서 갑바 할까요?
네.
와, 이거 갑바가 좀 있었으면 좋겠. 오,
어?
어?
뭐야?
나 멈췄.
아.
서버 연결 끊김.
이 노력은 무엇이었던가?
와, 게갓겜. <laughs> 다 살렸는데 튕겼어.
한 팀 내려요, 한 팀.
확인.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적을 처치하라.
조종은 맡겨둬.
목표를 포착했다.
아, 하나 죽였고요. 빨리 빨리 빨리, 우리 무장 무장 무장.
그 앞에 돈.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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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여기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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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불안해 불안해. <laughs>
여기 여기.
무장투하가 접근 중이다.
야, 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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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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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유, 비켜 비켜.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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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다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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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침착해.
갑바 좀 사주실 분?
아, 갑바 상자 하나 더 먹을게요. 갑바 상자. 아, 갑바 상자가 아니고 갑바 갑바. 자,
네.
이게 대춘호님. 대춘호님 드세요. 대춘호님, 대춘호 형님, 형님 대춘호님 주려고 준 거예요.
일로.
형님, 형님, 대춘호.
여기, 여기.
나는 저기 가기 싫어. 다운타운.
저도 가기 싫어.
근데 다운타운 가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느낌에.
계약을 중단한다. 여기까지다.
저 무인 샀어요.
현상금 목표 확인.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교전을 허가한다.
근데 다운타운 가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섬광탄!
와 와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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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Nice.
왜 이쪽으로 안 도망쳤어? 아유. 아, 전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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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방탄 방탄 방탄. 나이스. 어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겁나 깜짝 놀랐네. <laughs> 지금 엄청 깜짝 놀랐네.
아, 씨.
하나 컷.
쓰러짐 하나. 앞에 지뢰, 앞에 지뢰.
오오오. 케어 완료, 케어 완료.
잘했어.
네, 제가 쏜 거예요. 제가 쏜.
아, 우리구나. 어어어.
야, 이거 왜,
장갑판 줄게, 일로 와요. 장갑판.
됐다, 됐다, 됐다. 저기, 무인, 무장 쪽. 무장 쪽 적.
무장 확인.
조심해.
하나 더.
적이 강화한다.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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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라그.
하나 더. 하나 더 있음.
무인 하나 더 설게요, 지금.
저 확산탄 살게요, 저.
아군 무인 정찰기다.
확인.
놈들을 쓸어버려.
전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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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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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현 적팀이 추적하고 있다.
나 추적, 추적.
당장 이동하라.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보라핑, 보라핑 하나.
방탄 없어, 방탄 없어.
왜?
오케이. 에이, 모르겠다. 이거 먹어라, 이씨.
여기는 빌더 20. 알겠다. 확산탄을 쏘겠다.
하나 쓰러짐. 하나 쓰러짐.
나이스.
진짜 먹었던 거야?
하나 컷, 하나 컷. 쓰러진 거.
확인사살.
이 주황핑 뒤쪽, 뒤쪽, 뒤쪽. 무장투 앞에 뒤쪽.
무전투 앞에 뒤쪽?
아니, 이거, 이거.
오케이. 자, 먹어라, 이거.
좌표 표시 완료. 당장 공격해.
<laughs> 무한 확산탄이다. 고고고고고고. 빼고, 빼고, 빼고.
나머지 안 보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Ping ping ping.
확인, 확인, 확인.
딸피 딸피.
아, 바로 옆에서.
힘드네.
빨리 우리 이동하죠. 빨리 도망갑시다.
<laughs> 이거 그만 써요 우리 이제.
우리 저거 그만 싸워. 나 정신없어. <laughs> 윤님, 우리 어디 가요?
이거 먹죠?
또 싸워야 돼요?
또 싸우죠?
<laughs> 또 싸워, 또 싸워.
그만 싸우고 싶어요 지금.
그만 싸우고 싶어요.
<laughs> 보라, 그 윤님 지금 혼자 계세요 거기. 아이고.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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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왜, 나 여기까지 백업 하려고 그랬는데. 죄송해요, 유님.
이 건물 둘.
이동한다.
상점 앞에 하나.
와, 그럼 안 가야겠다, 이거. 상점 안 가야겠다. 이거 바로, 바로 죽을 것 같은데.
돈 줘봐요.
아군이 전투에 복귀한다.
내가 살릴게. 돈.
아, 부활했어, 부활했어, 부활했어.
형님, 진짜 가십시오! 형님, 진짜 가십시오.
모두 여기까지다.
진짜 가십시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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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적 적 적 적. 적 애들 난간에서 노는 중.
<laughs> 나가서 논다고? 저 잡것들이 지금 놀고 있어?
아, 무장 먹네 쟤네.
<laughs> 다리 넘어서 올 거야. 아, 요님 따라갈게요.
윤님 붙어 붙어요 붙어요. <laughs> 자연님 저희 오른쪽 상점 가실래요?
오히려 남자.
돈 모아서.
앞에, 앞에, 앞에.
아, 더 있어, 더 있어.
아, 살려줘요.
Nice, nice, nice.
옥상에 하나.
오오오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아, 이런, 이씨.
가스 접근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현재 10명 남았다.
윤님, 우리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오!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이 게임 너무 어려워요.
왼쪽에 저 상점 쪽, 상점 쪽 저. 배아님 이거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
아, 저기 아직도 있네. 전면, 전면, 전면.
나이스, 안돼.
살려야 돼.
도와줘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
터치 가능.
도와줄게.
4명 남았거든요.
괜찮을 거야.
아! 아!
갑바, 갑바, 갑바.
아! 이 새끼 저격, 저격.
저기 어딨어요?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라.
전멸, 전멸.
오른쪽.
끝내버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붕 위에.
빨점, 빨점, 빨점. 다리 쪽, 다리 쪽.
우리 서클 먼저, 서클 먼저. 서클 먼저, 서클 먼저.
나이스.
다리 쪽, 다리 쪽, 다리 쪽.
오!
라스트 다리 쪽, 다리 쪽.
다리 쪽 빨점.
바로 오른쪽 있어요, 배아님. 나이스, 나이스.
쏘지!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만.
아이고.
쟤다, 쟤.
라스트 얘 지금 방토면 먹으면서 오는 중. 끝자리에 붙어있어 지금. 온다, 온다, 온다.
오늘 둘 다 온다, 둘 다 온다.
나이스. 오른쪽, 라스트 오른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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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른쪽, 저기.
오른쪽, 오른쪽.
거기 있어요, 거기. 오케이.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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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야, 예.